각 띠별 운이 좋아지는 서울의 지역을 뽑아봤습니다. 재미나게 보시고 정보 얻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1. 쥐띠. 쥐띠는 활발하고 재주가 많아 번영하는 지역과 잘 맞습니다. 강남구 강남은 서울에서 가장 활발하고 경제적으로 번영하는 지역으로 쥐띠의 성향과 잘 맞습니다. 용산구 국제적인 분위기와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지역으로 쥐띠의 활발한 기운을 살리기에 좋습니다. 2. 소띠. 소띠는 성실하고 안정적인 성향으로 조용하면서도 전통적인 지역이 좋습니다. 종로구 전통적인 기운이 강한 지역으로 역사와 문화를 통해 소띠의 성실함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서대문구 비교적 조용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로 소띠의 성향에 잘 맞습니다. 3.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도전적이고 강인한 기운이 있어 자연의 기운이 살아있는 지역과 어울립니다. 북한산 인근 성북구, 은평구 산세가 강하고 자연이 살아있는 지역으로 호랑이띠의 활력에 도움이 됩니다. 강북구 강한 기운이 느껴지는 북한산과 가까워 호랑이띠와 잘 어울립니다. 4. 토끼띠. 토끼띠는 온화하고 평화로운 성향으로 조용하고 안정적인 분위기의 지역이 좋습니다. 양천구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며 평화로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토끼띠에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동작구 한강을 끼고 있어 평온함과 안정감이 있어 토끼띠와 잘 맞습니다. 5. 용띠. 용띠는 강력한 기운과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 발전과 변화가 활발한 지역이 좋습니다. 마포구 문화와 예술이 발달하여 창의적이고 독립적인 분위기가 있습니다. 성동구 급격히 발전하며 새로운 기운이 강해 용띠의 성향에 맞습니다. 6. 뱀띠. 뱀띠는 지혜롭고 신중한 성향으로 조용하면서도 깊이 있는 기운이 흐르는 곳이 좋습니다. 서초구 문화와 교육의 중심지로 조용하면서도 내실 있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종로구 삼청동 역사와 전통이 깊어 뱀띠의 신중한 성향에 맞습니다. 7. 말띠. 말띠는 활달하고 자유로운 성향으로 개방적이고 활기찬 지역이 좋습니다. 강남구 신사동, 압구정동 활기 넘치는 상업 중심지로 자유롭고 개방적인 기운이 강합니다. 홍대 인근 마포구 예술과 젊은 에너지가 넘쳐 말띠의 자유로운 성향에 잘 맞습니다. 8. 양띠. 양띠는 온화하고 겸손한 성향으로 편안하고 평화로운 지역이 좋습니다. 강서구 조용한 주거지역이 많아 안정적인 기운이 있으며 양띠의 성향과 잘 어울립니다. 광진구 한강을 끼고 있어 평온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9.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활발하고 창의적인 성향으로 창의적이고 문화가 풍부한 지역이 좋습니다. 종로구 대학로 인근 예술과 창의성이 넘쳐 원숭이띠의 재능을 살리기 좋습니다.
홍대 인근 마포구 창의적이고 활동적인 분위기로 원숭이띠에게 좋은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10. 닭띠. 닭띠는 부지런하고 체계적인 성향으로 체계적이고 질서가 잡힌 지역이 좋습니다. 광진구건대 인근 발전과 정돈된 분위기가 있어 닭띠의 성향과 잘 맞습니다. 영등포구 여의도 경제 중심지로 질서와 체계가 잘 잡혀 있어 닭띠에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11. 개띠. 개띠는 우직하고 충성심이 강한 성향으로 안정적이고 따뜻한 분위기의 지역이 좋습니다. 노원구 주거 중심지로 사람들과의 온정이 있는 곳으로 개띠에게 좋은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동대문구 상대적으로 조용하고 사람 사는 온기가 있어 개띠의 성향에 맞습니다. 12. 돼지띠. 돼지띠는 다정하고 부드러운 성향으로 풍요롭고 편안한 분위기의 지역이 좋습니다. 송파구 잠실 편안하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있어 돼지띠와 잘 맞습니다. 강동구 주거 환경이 좋고 편안한 기운이 있어 돼지띠의 성향과 어울립니다. 위 내용은 재미있게 보시라고 제작된 것이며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좋은 하루 보내세요.